좀 부담스럽기는 해요. 그냥 부담스럽고 하지만 근데 그냥 아 거기 보답해드려야지 그런 거보다는 그냥 제가 늘 맡은 주어진 캐릭터에 충실하고 거기에만 몰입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적인 거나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어떠실까 그런 생각보다는 오히려 주어진 환경에 더 몰입하고 네, 그렇게 임하고 있습니다. 채린이라는 그런 캐릭터는요, 굉장히 엄청난 강해요. 엄청나게 강하고 어떻게 보면 <laughs> 연민정도 입양딸 양딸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도 입양딸이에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에너지가 저는 와 지독하리만큼 자기 삶에 굉장히 집착을 하는 채린이. 근데 그게 목적이 정말 가족의 사랑과 그리고 뭐 회사를 지키고 그리고 자기 삶을 정말 지키고 이렇게 사랑하고 애정하고. 그래서 저는 민채린이라는 역이 단순히 이렇게 막 수동적이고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굉장히 강한데 주변 환경에 의해서 휩쓸리지 않으려고 그런 걸 굉장히 많이 지키는 걸 좀 최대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도록 네, 그렇게 최대 중점을 두면서 연기를 하고 있고요. 사실은 뭐 악역에서 <laughs> 표현되는 제 얼굴이 할 수 있는 일 있잖아요. 제 표정이라든지 사실 연민정 때 많은 표정으로 다 많이 써먹었어요. 쓰고 많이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근데 여기서도 똑같이 강해요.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표현이 다른 걸 찾기보다는 저는 어떤 포인트에서 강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똑같은 인물이니까. 근데 그거보다는 전 내용의 힘을 믿어요. 그래서 내용을 따라서 연민정은 이제 목적 의식이, 그러니까 민채린과 연민정이 좀 목적 의식이 좀 다르다. 목표가 다르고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르고 거기서 나오는 그런 뭐 그런 게 좀 연기가 좀 다르지 않을까. 근데 꼭 굳이 달라야 되나 그런 생각도 사실은 없어요. 왜냐하면 또 이유리의 다른 모습을 전작이 되게 막 코믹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다른 모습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저를 이렇게 제가 <laughs> 세 보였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센 캐릭터를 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하시는 거 보면은 또 제가 잘할 수 있는 또 연민정 같은 또 연민정이 아니지만 또 민채린 다운 또 그런 게 새롭게 나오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다른 중점보다는 네, 그런 생각이 네, 들었습니다.